지금 보면 여러분이 이 네 가지 방법을 쓸 때 구간의 숫자가 서로 일치가 안 됐을 때 네 가지 방법을 동시에 어떻게 적용을 하기에는 좀 곤란한 점이 있죠. 여기 지금 보면 심슨의 3분의 1 룰, 저 3분의 1 룰도 마지막이 정확치 않았고요. 그리고 Bool's Rule도 마지막에 구간이 하나 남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3분의 1 룰이나 Bool's Rule을 사용을 할 때는 그 구간이 정확히 일치를 하게끔, 마지막에 어떤 부족한 구간이 없게끔 프로그램을 하는 게 중요한데, 그럼 이 전체 4개를 다 그냥 공동으로 이렇게 다 적용을 해서 한번 보고 싶을 때는 이 구간이 지금 3분의 1은 2개, 8분의 3은 3개, Bool's Rule은 4개죠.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얼마냐면 2 곱하기 3 곱하기 4에서 24가 되죠. 그러면 최소 공배수의 배수의 숫자의 구간이 있으면 이거는 전부 일치를 하게 되는 거죠. 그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편하게 가장 낮은 24를 구간을 나누었을 경우에, 그렇죠? 24를 나눴을 경우에 우리가 여기 마지막에 끝나는 위치가 24까지 나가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24까지 하면 여기 B점이 XN점이 우리가 주어진 B값과 똑같이 이렇게 계산이 되고, 나머지 부분들을 그러면 우리가 여기 복사를 해서 여기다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심슨의 3분의 1도 첫 두 구간을 끝나는 데까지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요. 심슨의 8분의 3 룰은 세 구간을 복사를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세 구간을 복사를 해서 끝나는 점까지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Bool's Rule은 네 구간을 복사를 해서 끝나는 점까지, 그렇죠? 하면 맨 마지막 줄, 그렇죠? 맨 마지막 행에서 보면 다 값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구간이 정확히 모든 경우에 따라서 다 구간의 숫자가 적용을 할 수 있게 되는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여기 값들을 한번 늘려보면요. 거의 이 경우는, 그렇죠? 이 사인 제곱 x에 대한 함수는 매우 정확한 값을 서로 간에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 우리가 한번 풀어볼까요? 이번에는 두 번째 케이스 1 플러스 x 제곱분의 1, 구간은 0에서 1까지죠. 그러면 현재 이 주어진 프로그램에서 단지 우리가 바꿀 것은 구간 영역 바꾸고, 필요하면 구간 분할한 숫자를 더 구간의 숫자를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fx 함수를 이제 정확히 입력을 해줘야겠죠. 그러면 우선 1 플러스 x 제곱분의 1을 구간 0에서 1까지 적분한다 했을 때 구간 b의 위치가 1이 되고요. Fx 첫 번째 것만 잘 해주면 됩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 거가 1 나누기 1 1 플러스 x 제곱분의 1이네요. 그러면 1 플러스 x 요거죠.
제곱분의 1 한다. 여기 equal이 들어갔군요. 자, 플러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거 계산이 됐는데 이거 그대로 끝나는 데까지 복사해서 놓고 싶을 때는 자, 컨트롤 C를 누르고 컨트롤 Shift 누른 다음에 아래 화살표 있죠? 아래 방향 화살표를 누르면 이 우리가 입력된 위치까지 전부 다 영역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V 누르면 그게 그대로 전체가 복사가 되죠. 그럼 나머지는 이미 폼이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 함수에 대해서 1 플러스 x제곱분의 1에 대한 적분 a에서 b까지 0에서 1까지죠. 거기에 대한 적분은 여기 지금 결과가 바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보면 여기 보면 785398 정도까지 볼까요? 78 여기는 78532로 됐고요. 여기는 785398까지 정확하죠. 여기도 785398, 785398. 그렇지. 그 다음에 163, 여기 164 나오고 163 나오고 163 나오는데 trapezoidal은 좀 에러가 많이 커졌죠. 자, 세 번째 거. 세 번째 것은 1 square root 1 마이너스 x 제곱분의 1입니다. 그리고 구간은 0에서 0.95. 구간 B 끝나는 이제 0.95로 해주고요. 그렇죠. 0.95고 여기 함수, 첫 번째 함수만 우리가 잘 교정해주면 되겠죠. Square root죠. SQRT 해주고 플러스 대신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첫 번째 거 나오죠. 자, 여기를 컨트롤 C 한 다음에 컨트롤 shift 누르고 아래 화살표 하면 끝까지 가죠. 그 다음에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전체가 계산이 된 거죠. 나머지는 거기에 따라서 전부 계산이 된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보면 정확한 것은 1.25324입니다. 정확한 것은. 그런데 여기 Bool's Rule는 1.3, 1.2532, 1.25324군요. 1.25342로 됐고, 여기는 1.25384, 여기는 1.25358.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좀 더 이제 에러가 더 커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구간이 조금씩 커질수록, 구간 숫자가 많아질수록 방법이 좀 더 정확한 값을 얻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